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유상증자 검토 소식 이후에 금양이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키워주면서 현재 손바뀜이 좀 일어나고 있는데요. 현재 사만 오천 원대 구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지가 좀 나오는지 흐름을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제가 지금 그어드린 이 검정선 같은 경우는 이전, 어, 작년 같은 경우 저항과 지지가 잘 나타났던 해당 이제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 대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아래 꼬리가 한번 달렸기 때문에 현재 이 세력들이 지금 지지 라인에 대한 테스트 좀 확인을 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유상증자 소식 이후에 급락이 나온 뒤에 어제 반발 매수가 들어왔는데, 자, 목요일 기준으로 반발 매수가 들어올 때 시점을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외국인, 외국인이 추가적으로 이제 십만 주에 대한 물량을 매수했어요. 최근에 개인들은 계속 일 년 동안 그리고 최근에도 물량을 팔고 나가는 반면 외국인 기관들이 이 물량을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어느 정도 매도할 물량이 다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에 대한 초입 구간을 다지는 그런 좀 이제, 어, 조정이 끝나가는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로벌적으로 지금 이차전지 캐즘 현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중장기적인 상승에 대한 전망 기사들, 전망 분석들이 계속 증권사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금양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개인의 수급에서 외국인 기관으로 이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기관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담는 것에 대해서 좀 추종하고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팔천억 유상증자 공시에 대해서 관련된 이 확정, 어, 미확정 공시가 떴죠. 해명 공시가 자, 유상증자를 포함한 다양한 자금 조달 방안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다. 결정되는 시점 혹은 일 개월 이내에 제공시 하겠다라고 했는데, 금양에 대해서 내부적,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좀, 어, 정보가 좀 유출되면서 지금 이것에 대해서 좀 협상을, 협력을 하고 있는, 어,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이 단기적으로 이제 금양이 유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부자, 불안정한 한 것도 맞지만 단기적으로 물량이 나올 수 있지만 결국 중장기적으로 이 유강지 회장 관련해서 앞으로 금양이 진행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좀 크게 보시면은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이전 주가 회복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시점이에요. 자, 제가 일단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팔천억 규모 유상증자에 대해서 주주배정 관련해서 추진이 되죠. 여기에 유강지 회장도 천억이 넘는 규모의 유상증자를 참여하게 됩니다. 자, 지금 현재 가격, 즉 금양의 현재 가격 기준으로 천칠백만 주가 추가적으로 상장이 됩니다. 유 회장도 천억에 대해서 유상증자에 참여를, 참여를 하지만 총 금액이 팔천억이죠. 그렇기 때문에 팔천억 중에 팔분의 일 가격인 천억만 이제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후에 천칠백만 주가 추가적으로 상장이 되면은 당연히 유강지 회장의 지배력이 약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미국의 오티씨 마켓에 등록된 에이디알 발-, 발행입니다. 자, 지금 이 에이디알 상장과 엮어서 복합적으로 입체적으로 이 유상증자에 대해서 좀 들어봐야 돼요. 자, 금양이 미국의 오티씨 마켓에 등록이 되면서 에이디알 발행이 되었죠. 실제로 금양의 홈페이지 오티씨 마켓에 가보시면은 금양이 지금 실제적으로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 금양 같은 경우는, 어, 제이피 모건을 주관사로 선정해서 미국의 장외시장 오티씨에 이제 금양의 유통주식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오백팔십만 주에 대해서 상장이 되었어요. 제이피 모건을 이를, 이를 취득을 했죠. 자, 근데 중요한 것은 금양의 총 발행 한도가 이천삼백만 주고 지금은 오백팔십만 주 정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에 팔천억 유증 천칠백만 주 규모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상장이 되는데, 자, 이 주를 이 유증에 이제, 어, 새로 발행되는 주식수를 금양의 에이디알에 대해서 증자를 하기 위한 초석을 다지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증을 했다는, 어, 그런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에이디알로 상장된 오백팔십만 주 더하기 천칠백만 주가 되면은 이천삼백만 주, 금양이 에이디알에 대해서 발행할 수 있는 최대 한도인 이천삼백만 주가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에이디알 총 발행 한도에 맞추기 위해서 이번에 유증을 좀 과감하게 결정을 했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유 회장이 이제 이번에 에이디알 통해서, 어, 에이디알 통해서 증자가 진행이 되면 결국 이제 이 천칠백만 주는 미국으로 이제 상장 증자가 되기 때문에 결국, 어, 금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주가에 대해서, 어, 원상태로 회복이 되겠죠. 어, 그럼 그만큼 다시 이제 유 회장에 대한 이제 지배력도 결국 상승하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빠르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팔천억 유상증자 추진이 진행이 되고 해당 이제 규모가 천칠백만 주 정도 추가적으로 상장이 됩니다. 상장이 되면은 금양에 대해서 이 유강지 회장의 지배력이 약화가 되겠죠. 근데 에이디알 발행이 지금 오티씨 마켓에 오백팔십만 주가 되어 있어요. 근데 총 발행 한도가 이천삼백만 주입니다. 그래서 이 모자란 수량이 딱 천칠백만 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칠백만 주에 대해서 에이디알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증자가 진행이 되면은 결국 이제, 어, 해외 유치, 유지, 해외 투자 유치에도 활발하게 진행이 됨과 동시에 다시 한번 이제 이 천칠백만 주가, 어, 금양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유 회장에 대한 지배력도 결국 강화가 된다. 근데 왜 중요한 것은 왜 지금 타이밍에 왜 지금 타이밍에 어, 이런 증자가 진행됐냐, 왜 결정을 했냐, 바로 시월 달에 이제 있는 중요한 일정 때문이에요. 자, 최근에 이제 오월에 오월달, 어, 지난 오월달 미국 이제 옥스포드 메트리카 주최로 금양이 오티씨 마켓 그룹 본사에서 이 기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자, 이후에 금양 측이 유태계 유대인 투자자들로부터 어, 미팅 요청, 직접 유 회장과의 미팅 요청이 있었고, 미국 현지에서 이 배터리 생산 공장을 짓는다면은 투자 의향이 있다는 입장을 전달받았어요. 그리고 일부 이제 글로벌 투자자들은 실사를 위해서 조만간 한국 방문을 이제 타진한다고 했고, 그리고 어, 중요한 이제 이벤트 행사 주, 주관인 행사 주관 측인 이 옥스포드 메트리카 같은 경우는 금양의 이제 부산 공장에 대해서 이 팩토리 생산 설비가 구축되는 오월, 음, 아, 시월, 시월에 현장 투자 설명회를 개최할 것으로 어, 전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본격적으로 이 해외 자본 투자 유치를 위한 일정을 앞두고 신속하게 이번에 유증이 진행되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시면 돼요. 지난번에 부산 공장 기공식에 작년에 이 옥스포드 메트리카 회장이자 글로벌 투자그룹 존 템플턴 재단의 투자의장 로리 나이트 이제 회장이 방문을 했죠. 이 회장이 직접 주관으로 시월 달에 있을 이 현장 투자 설명회를 이제 직접 개최를 하기 때문에 한국에 다시 방한, 어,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 지금 추가적으로 이제 미국 투자자 유치를 위해서 미리 이제 주식을 증자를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본격적인 이런 재료들이 부각이 되기 전에 현재 가격이 어, 눌림목 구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저평가에 대한 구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외에도 올해 같은 경우 어, 제이피 모건 같은 경우, 경우 금양 회장의 이제 블록딜 이천사백억을 맡았죠. 그리고 앞으로 어, 에스엠랩에 대해서도 상장이 지금 거의 사실상 승인인 어, 상황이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내년 유월까지 사육구오 배터리 첫 양산, 여러가지 지금 진행하는 이 금양의 어, value chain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나올 호재, 모멘텀도 굉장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보류가 되었던 그런 불확실성에 대해서 잠재울 수 있고, 수급 또한 지금 차, 어, 나올 물량이 대부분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이 눌림목 구간에 대해서 타점을 잡고 추후 재료와 함께 목표가를 잡으면은 결국 중장기적인 흐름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저평가 구간으로 들어섰기 때문에 이 외국인 기관 비중 음, 중심으로 저가 매수에 활발히 나섰다, 아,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주가에 대해서 한 번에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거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추세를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이런 추세의 구간 속에서 눌림목에 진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가격대에 대해서 매수를 해야 되고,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와 호재 일정들이 있는지 우리가 파악을 하면서 그럼 현 시점에서 어디에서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를 하고 최종적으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 목표 가격과 함께 중장기적인 시점에 대해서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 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이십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 공일공 삼팔육사 오구사삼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천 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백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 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 현재 시-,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일 번 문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오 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검색기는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숫자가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매수 가능하다는 종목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매수 가능 종목. 그래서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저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움직인 유한양행, 알테오젠, 에이프릴바이오, 셀리드 종목을 최근에 수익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일단 이 매수 가능 종목이라고 뜨면요, 종목이 어떤 재료, 어떤 뉴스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단타부터 스윙, 중장기 종목까지 포착되고요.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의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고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고요. 그래서 요즘 시장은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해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꾸준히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삼팔육사 오구사삼 번으로 이렇게 숫자 이, 숫자 이라고 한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깜짝 히든 종목을 준비해 봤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완성차 업체들의 리튬 공급망 확보를 위한 리튬 패권 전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테슬라도 이 리튬 패권 전쟁에서 지지 않기 위해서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지엠, 제네럴 모터스도 리튬 아메리카스를 인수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완성차 업체들 뿐만 아니라 배터리 기업들도 이 리튬 패권에 도전장을 내민 상황입니다. 특히 지금 유럽의 완성차 업체 비엠더블유, 벤츠, 폭스바겐, 페라리도 리튬 기업의 인수가 생존을 위해서 필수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리튬 내재화가 된 기업을 인수하려는 움직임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추천드리는 이 해당 기업의 경우 호주의 특정 지역 리튬 광산에 대주주로 있다는 사실을
뉴욕시티 은행 본사 보고서와 세계 삼 대 신용평가 회사 무디스, 미국 무디스 외국계 보고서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끝마친 기업인데요. 자, 이 기업이 현재 대주주로 있는 광산은 현재 리튬 매장량이 무려 백만 톤에 이르는 상황이고, 가치를 환산하자면 백삼십 조에 달하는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끝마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시티은행과 무디스 보고서에서 유럽 완성차 업체들의 합작 일 순위 기업으로 유력한 전망을, 유력한 전망을 내놓은 기업이고, 이를 통해서 유럽의 완성차 업체들 비엠더블유, 벤츠, 페라리, 폭스바겐 이런 기업들의 실사까지 최종적으로 끝마친 상황에서 이제 지분 인수, 어, 지분 투자 및 인수 검토의 최종적인 마지막 단계에 들어간 기업인데요. 자, 그래서 실제로, 어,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이 된, 어, 구 년간의 매집을 끝마치고 그 증거로 연달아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왔는데, 바로 테슬라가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한다고 했을 때 그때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소식들이 당장 빠르면 다음 달 언론을 통해 밝혀질 예정이기 때문에 엄청난 시세를 앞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시티은행, 무디스 밀어주는 기업이고 역대급 히든 종목으로 테슬라, 비엠더블유 지분 인수가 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자, 에코프로 금양 놓친 분들 이런 종목들 필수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지금 상단 번호, 상단 번호로 리튬이라고, 리튬이라고 두 글자만, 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 번호 리튬, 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데요. 그럼 해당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서 바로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게 즉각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올해 시장 최고 수익률이 예상되는 해당 종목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티은행 무디스 보고서, 어렵게 입수하고 힘들게 찾은 기업인 만큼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해당 기업이 언론에 공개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튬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님들을 위한 실시간 주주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재료 및 정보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개인적인 업무 보셔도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도록 키워드 알림, 키워드 알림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어요. 자, 시장은 제가 모니터링하고 있을 테니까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소통방 매시간, 매분 상시 보실 필요가 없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알림이 뜰 때만 보시면 돼요. 변동사항이나 이슈가 생기면 제가 실시간으로 사전에 미리미리 알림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장전, 장마감 딱 두 번 종목 추천까지 드리고 있고, 다른 소통방과 차별화된 시스템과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드리니까 현재 지금 내가 손실 중이다, 종목이 많아서 대응이 어렵다, 주식 정보와 노하우를 얻고 싶다, 뭐 검색기 차트 분석 등등 혼자 하시면서 어려우셨던 부분들 주주소통방에서 말끔하게 해소시켜 드리니까 저와 함께 참여해 보실 분들은 상단 번호 소통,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